자, 채민이 큐브 몇 초 만에 다 완성하는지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채민이 준비됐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. 자, 시간 가고 있습니다.
뭐야?
하지 마세요. 10초 지나가고 있습니다.
채민이 일로 와, 채민이 일로 와.
귀여워.
시간 가고 있습니다. 17초, 18초. 저 지금 20초를 지나갔습니다. 과연 그는 몇 초 만에 도전을 완성할 것인가?
아빠!
우와!
아빠!
응?
오늘 밥 뭐야?
기술 쓰나요? 어우, 그냥 대충 하는 거 아닙니까? 47초, 48초, 50초 지나갔습니다. 원채민 선수 집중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군요. 한 면 맞췄습니다. 빨간색도 하나 남았네요. 1분 15초 지나갔습니다. 일부러 멋있게 보이려고 막 돌리는 거 아니죠? 아무 생각 없이. 와우. 뭐야, 뭐야, 뭐야. 1분 40초 지나가고 있습니다.
1분 40초 생각했어.
끝? 봐보세요. 다. 모든 면을 보여주세요.
예, 예, 다, 여.
대박. 엄지척. 바이바이.
아.